향나무. 구도시가 신도시가 될 때 한낮에 밑동만 남은 향나무들. 유서 깊은 한 고을에 옛 선비들의 시조자락 듣고 자랐을 커다란 향나무들. 한 시절 민주화 운동하던 학생들을 잠시 숨겨주었을 점잖은 향나무들이 볼썽사납게 그루터기만 남기고 베어졌네. 세상에 존재하는 건 모두 자기 이름대로 산다는 말처럼 고고하게 담담하게 세월을 품어온 향나무 밑동에서 은은한 향내가 났네. 향나무의 향은 벼 하자와 날일자가 합쳐진 향기 향자. 나무가 온 존재로 겸허하게 햇빛을 받아들여 비로소 향기가 나듯 세월 속에서 햇빛으로 온통 물들어버린 향나무. 자기를 찍은 도끼날에 향을 듬뿍 남겼네. 아마도 나무는 밤사이 몹쓸 짓을 한 이들을 용서했겠지. 눈앞에 이득만을 추구하는 인간이 가장 작은 피조물 안에도 깃들어 있는 하느님의 숨결이 향나무의 향긋함에 묻어 있다는 것을 몰랐을 거라고. 향기롭다 하여 기히 여겼던 나무, 담장 아래 향 머금고 서 있던 자리에 여린 바람이 부네. 서로서로 함께 위하면서 당신을 그리워하는 날이라고.